자, 저번 시간까지 우리 온대저기압에 대한 학습을 끝냈고, 오늘은 간단하게, 정말 간단해, 몇 분 안 될 거예요. 오늘 간단하게 우리나라 계절별로 일기도가 어떠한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기도라는 게 뭐였어요, 얘들아? 일기도? 그렇죠. 매일매일 또는 시간대별로 특정한 시간 또는 특정한 날짜에 그날 공기의 흐름을 기록한 그림입니다. 공기의 흐름에서 얘들아 가장 중요한 건 뭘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우리 계속 얘기하던 압력이에요, 압력. 그래서 같은 기압을 이은 그 일기도를 일단 보면 일기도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일기도에서 보면 이렇게 선, 산에서 등고선처럼 선이 나타나게 돼요. 선. 요런 선을 등압선, 같은 압력을 이은 등압선이라고 하게 됩니다. 보통 4헥토파스칼의 단위로 잘라서 등압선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가장 기압이 높은 곳은 고기압, H로 표시하게 되고요. 가장 기압이 낮은 곳은 저기압, L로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처럼 뭐 전선이나 이런 것들 기호 기억하죠? 전선 기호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기도가 나타나게 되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단이 여러 가지가 영향을 주고받는다고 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단이 여러 가지 영향을 주고받아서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한 날씨 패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계절도 네 가지로 뚜렷하게 다양해요. 그래서 그 네 가지 계절마다 특징적인 일기도가 나타나게 되는데, 그 특징적인 일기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철 일기도 먼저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봄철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떤 기단의 영향을 받지? 그치. 양쯔강 기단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양쯔강 기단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건조하고 어때? 온난한 그런 기후를 대체적으로 띠게 됩니다. 근데 이동성 고기압과 이동성 저기압이라는 게 있어요. 간단하게 그냥 이동성이란 건 움직인다는 거, 움직인다는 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얘들아 어떤 바람이 계속 분다 그랬어? 편서풍이 계속 불게 돼요. 그 편서풍을 타고 이동하는 고기압, 저기압들을 이동성 고기압, 이동성 저기압이라고 하는데, 이동성 저기압은 우리 전에 배웠던 온대 저기압을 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놈들이 자주 우리나라에 고기압이 왔으면 그 며칠 뒤에는 저기압이 오고 또 며칠 뒤에는 고기압이 오고 이런 식으로 자주 번갈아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봄철 날씨가 조금 맞추기도 어렵고 굉장히 다양한 그런 날씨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편서풍을 타고 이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봄철엔 얘들아 주로 나타나는 특징이 황사나 꽃샘추위 같은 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여름철이에요. 여름철은 어떤 기단의 영향을 많이 받아? 그렇죠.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주는 두 개의 기단 있죠. 북태평양 기단이랑 저쪽 시베리아 기단. 그 두 개는 고기압이에요. 고기압. 이게 만들어진 원리 같은 경우는 진짜 쓸데없고 어렵기 때문에 굳이 진짜 원한다면 이건 오세요. 이건 긴과학으로도 할 정도가 아니어서 진짜 원한다면 이건 오시길 바래요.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점점점 많이 받게 됩니다. 북태평양 고기압, 이 고기압의 영향을 많이 받게 돼서 <clears throat> 날씨가 맑을 것 같은데 우리 북쪽에서 뭐가 발달한다 그랬어요, 얘들아? 오호츠크의 기단, 오호츠크의 기단이 발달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놈이 발달하면서 둘 사이에 이제 경계선에서 정체전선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초여름에는 장마가 많이 내리게 돼요. 그리고 초여름이 끝나면 북태평양 기단의 영향을 본격적으로 받기 시작하는데, 북태평양 기단 같은 경우는 고기압이라 하더라도 여기에 포함된 수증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대체적으로 습하고 날씨가 맑아도 이제 습기가 많기 때문에 비가 오는 그런 후덥지근한 날씨 패턴을 띠게 됩니다. 그리고 여름과 초가을, 여름 말이나 이제 초가을쯤 되면 태풍이 지나갈 때가 있죠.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제 북태평양 기단이 남쪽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남쪽의 고기압, 북쪽의 저기압인 남고북저형 기압 배치가 보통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가을 보도록 할게요. 가을. 가을 같은 경우는 양쯔강 기단의 영향을 받긴 해요. 근데 양쯔강 기단의 영향보다 북태평양 기단의 세력이 약해지는 게 조금 더 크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북태평양 기단이 점점 약해지면서 이동성 고기압이 다시 영향을 주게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가을 같은 경우는 날씨가 맑고 구름이 많이 없는 그런 좋은 날씨를 보이게 됩니다. 대신 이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점점 심해지게 되고 서리가 나타날 때도 있죠. 날씨가 이제 슬슬 추워지기 시작해요. 자, 겨울 같은 경우는 보면 일단은 시베리아 기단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듯이 시베리아 기단은 뭐였어요, 얘들아? 시베리아 기단은 고기압이에요, 고기압. 근데 고기압 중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고기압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보다 이 시베리아 기단 고기압이 훨씬 강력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서쪽에는 고기압이 위치하고 동쪽에는 저기압이 위치하는 서고 동저형 이런 지형을 나타내게 되고요. 시베리아 기단 때문에 날씨가 춥고 굉장히 건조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일기도를 자세히 보게 되면 지금 등압선이 굉장히 촘촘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서쪽에 시베리아 기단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 등압선이 굉장히 촘촘하게 나타나죠. 등압선이 촘촘하다는 소리는 지금 서쪽과 동쪽의 압력 차이가 크다는 거고, 이 압력 차이가 크다는 건 얘들아 뭐라고 볼 수 있어? 이 사이에 부는 바람이 강한 바람이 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겨울에 강풍이 많이 불게 되고요. 한파와 폭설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닥 많은 이야기를 할 만한 게 없어요. 별거 없죠? 한번 계절별로 아 이렇구나 정도 구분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일기도를 보면 아 이거는 봄 같구나, 이거는 여름 같구나, 대충 그 정도로 파악할 수 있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너무 빨리 끝났죠? 행복하죠? 안녕.